제가 요즘 요 셰리프 약간 좀 정 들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뭔가 안 맞아. 안 맞는 셰리프 한번 억지로 써보려고 이거. 이게 약간 밴달은 좀 보트 취급받는데 요새 셰리프는 이게 진짜 안 맞더라고. 갑니다. 그러니까
좋아, 가자.
연막 투하.
쟤도 셰리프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뭐야? 나왔어.
재장전 중.
할만한가? 페니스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확실히 근데 스킨은 실력과 상관이 없네요. 구린 스킨 쓴다고 해서 그 사람이 못해지고 그런 건 없어. 내가 봤을 때. 여전히 잘 쏴, 여전히. 와.
시야 차단.
야야, 들어와줘. Behind the wall, behind the wall.
여기야.
어, 맞나?
날린다. 시야
어, 버지다.
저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못 뛸걸?
오! 와씨, 놀래라. 아, 상대 근데 retake 완성도가 좀 있다? 잘한다, 애들.
네,
애들 A 싸움 절대 안 하네. Don't make sound, don't make sound. 이렇게 얘네들 A만 먹어놓고 딴 데 가면 무조건 이기는. 어.
꾸르시지. 궁극기 준비 완료.
함정이 파괴됐다.
One flank?
함정이 파괴됐다.
Two flank, right? 뭐야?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아주쇼. 그래, 엔트리는 이게 맞아. 어?
A에서 적 발견.
아, 저지가 저거리서 죽어?
잘했어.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자, 여기 끝났어.
그래, 솔직히 저번엔 말이 안 됐어, 진짜. 어? 저번에 그 3연패는 진짜 말이 안 됐다고. Can we take A main and go C.
잘해보자고. 저리 비켜!
어, they fight, go C, go C, go C, go C. They pushing A, pushing A.
실명 성공. 시야 차단.
Behind the wall.
어이, 나 열받았거든.
공간이동.
그냥 시작. 도망치는 게 좋을걸?
어, 잠깐만.
정찰병이 당했어.
조졌는데? 희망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더 잘 숨었어야지. 내 잘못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Low. Nice! 이거지. 이래요, 내가, 어? 다딱이라고? 이래도? 아, 근데 칼폭 좀 쓸게요. 아, 이게 사람들이 날 너무 무시해, 칼폭을.
똑똑해봐라.
내가 처리하지.
킬조이. 이제 열로 가.
칼은 내 거라고.
1 kill.
살아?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셋.
<laugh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아씨. 아, 에이스 뭔 못하. 야, 근데 이거 진짜 엔트리 할 때마다 왜 이렇게 에이스를 못하겠지? 김나라의 DNA를 가지고 있는 건가?
이러다 죽을 녀석.
테무 김나라요? <laughs>
빌려주지.
어, 놀러 와봐. 놀래라, 씨. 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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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비.
재장전 중.
더 가는 거야, 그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조건 C잖아, 얘는.
무결점 플레이.
어, 확실히 데베에서 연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진짜 내가 다이아인 줄 아는구나. 연기 좀 그만하겠다, 이제. 좀.
구간 학살자 행불자.
초불 구간이라고요, 초불 구간. 예? 초불 구간. 그리고 행, 레딱. 진짜 장난하나?
공수 교대.
아, 근데 사실 내가 수비를 좀 못했으면 수비가 좀 어려운 것 같아. 막을 수 있나, 이거? 캐푸싱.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뒤에도 있네? 어, 잠깐, 이 판도 약간 쎄한데? 아니겠지? 아, 그래도 8대 4인데, 솔직히.
다 잘 될 거야.
지나간다.
너네. 무조건 쉬운데, 사실. 놀래라.
스파이크 설치.
시야 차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오, 확실히 약간 어떻게, 오퍼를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지금 계속 깨닫는 중.
내 친구들 중 누군가를 봤다는 건 좋은 징조야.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여기서 이런 플레이를 해도 현재 티어가 다이아라는 것 때문에 지금 모든 게 다 약간 짜쳐. 빨리 올라가겠어, 진짜. 아, 제발.
시야 차단.
아, 제발, 진짜 제발. 제발! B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케어비, 케어비.
잘가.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다행이다. 아, 오늘 명중이 괜찮은데요?
아무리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수비팀 승리.
깔끔했다. 야, 확실히 진짜 이 연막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 캐리력 미치겠다 진짜. 이쯤 되면 솔직히 인정해줘야지. 일단 얘는 불멸급이다. 너 Radiant로 성장할 재능이 있다. 진짜 버그냐? 아니 바꿨다며! 아 진짜 할맛 안 나네. 네온하자.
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전기 충격. 가자 가자.
야시.
간다.
아, 무조건 신데?
짱나.
아, 왜 이렇게 잘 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못 쓴 거구나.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요루가.
찌릿할 거다.
어, 맞아 그거? 어, 레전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오, 좋은데 우리?
그럼 뭐
그래, 절대 못 와. 얘는 스킬만 빠지고 못 오는 거야. 뭐야, 뭐냐?
재장전 중.
오, 졸라 무섭게 하네.
간다. 지름길.
이 정도면 빼줄만 하지. 빼줄게 이제.
움직이자.
스킬 투자 많이 했으니까.
간다.
어, 뭐야? 어?
충전이 필요해.
적군이 한 명
아, 순간 나 E를 왜 눌렀죠?
간다.
나 뭐하냐? 자, 맞네. 나 Z인 줄 알고. 맞네, 맞네. 아, Z인 줄 알고. Z가 익으니까 이게 E를 키게 되네.
전기 충격.
이게?
간다.
Any flash here?
저기요.
Flash.
간다.
취소 취소.
탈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좋은데?
다음은 누구냐?
또 리콘 안 깨지. 또 리콘 안 깨.
지나갈게.
아, 빼자 그냥. 어, CT CT CT.
탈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오호호.
적군이 한
스턴 좋았고. 아, 네온 근데 개사기긴 하다 진짜.
계속 노력.
이게 요원인가?
하나는 보냈고 시에 적발 잘했으라고.
어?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니 뭘 던져요, 던지기는. 팀을 위해서 꼭 필요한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 말씀을 서운하게 하시네요. 아, 나 궁 쓰고 싶다.
찌릿할 거다.
아, 나 주면 안 되냐? 미쳤구나. 너가 미쳤구나. 슉슉슉 슉 슉.
궁극기 준비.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laughs> 아니 나가니까 두 명이 날 쳐다보고 있네.
가자.
얘들아 우리 B 갈까? B? B 가서 내가 야무지게 한번 해볼까?
재장전 중. 돈 좀 버려줘.
나 너한테 뭐 줘야 되냐?
버려줄 사람.
어? 오!
탈출.
와! 어디 여기! 야 이거 뭐야! 놀이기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놀이기구 뭐야 이거!
무결점 플레이.
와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좀 당황스러웠던 게 1라운드에 B에다가 덫을 깔 줄 몰랐어. 아니 덫도 심지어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쟤? 1라라서? 어떻게 이거를
난 멈추지 않아.
슉.
지름길이다.
미친 새끼야. 아니 말이 되냐? 이 사이퍼 미친놈아! 이것도 맞출 수 있나 보자. 한 번 더 얘가. 만약에 한 번 더 사이퍼가 여기 오잖아요? 그럼 얘는 진짜 그냥 리딩의 신임 진짜.
이 길이야. 간다. 전기 충격. 기력이 부족해.
없어?
요루 처치 완료.
호호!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안돼! 에이스를 왜 못해 힘들어! 오 진짜 힘들어. 아니 나 진짜 흥분해가지고 아, 에임 떨리는 거 봐. 아니 에이스를 못해. 무조건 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승리.
완전 초월 구간 왔네. 드디어 초딱이 왔다. 구독! 구독! 구독!